오늘은 이제 다음 주에 좀 주가에 영향을 줄 수 있을 만한 좀 마크로적인 소식들과 어, 소파이의 기관 매수 현황, 그리고 공매도 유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일단은 가장 이슈로 떠오르는 것이 이제 우크라, 우크라 사태인데요. 바이든과 푸틴 육십이 분간 전화 담판, 아, 하지만 성과 없이 마무리된 것으로 보이고, 바이든은 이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 시 굉장한 대가를 치룰 것이다, 뭐 이렇게 전달을 했다고 하고 있고, 또 근데 다른, 어, 다른 기사는 이제 크렘린 러시아가 러 우크라이나 침공설 분명한 거짓, 히스테리 극에 달해, 뭐 이렇게 해서 조금, 어, 오버를 한다, 뭐 이렇게, 어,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지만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다음 주 주가 영향에 좀, 어, 부담을 주는 뉴스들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 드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하지 않았으면 좋겠, 좋겠고, 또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해서 딱히 크게 얻을, 어, 어, 얻을 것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성공적으로 침공할 수 있는지도 의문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가져갔던, 어, 크림반도 사태랑은 좀 다른 성격이기 때문에 러시아가 큰 리스크를 감안하면서 우크라이나를 침공을 할지 안 할 가능성이 좀 더 크지 않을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침공 시에는 여러 나라의 반발과 우크라이나 주민들 등, 어, 예, 이제 반발이 굉장히 거세질 수 있는데, 이런 것까지 다, 어, 감안을 하면서 침공을 해서 얻을 게 뭐가 있을지, 뭐 그리고 러시아도 손해가 막대할 텐데 이게 이걸 침공을 할지, 어, 그건, 그건 잘 모르겠지만 저의 개인적인 생각은 이제 침공하기는 굉장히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소식은 월요일 날 이제 이자 관련해서 금리 관련해서 연방 긴급 미팅이 열리는데요. 저번에 나왔던 예상보다 높은 물가 상승률을 잡기 위한 이제 긴급 대책 회의로 금리를 얼마나 더 빠르고 더 높게 올릴지 이제 논의를 하는 자리인데, 어, 이날 결정이 나면은 예, 예정했던 삼월보다 좀 더 빠르, 빨리 올라갈 수 있는 건, 건데, 이거는 어떻게 나올지 한번 지켜봐야 됐습니다. 이 소식이 나올 때까지 좀 주가에 좀, 어, 어, 압력을 좀 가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차라리 빨리 올리던지, 뭐 여러 증권사에 분석을 보면은 이번 연도에 뭐 여섯, 일곱, 이자를, 이율을 여섯, 일곱 번 올리게 될 것이다, 뭐 이렇게 나오고, 이자를 올려도 얻을 것이 없을 수도 있다, 막 이렇게 물가를 잡기 힘들 수도 있다, 좀 길게 봐야 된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어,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어차피 올릴 거면은 빨리 올리는 게 차라리, 차라리 이렇게 빨리 올려서 털고 가는 게 좋습니다. 이거 계속 올릴지 말지 올릴지 말지 이렇게 막 말만 하고 회의만 하고 이러면은 주가가 굉장히 계속 불안감, 불확실성에 휩싸여서 떨어지기 때문에 주가로 불확실성이 제일 가장 큰 악 요인입니다. 그래서 어, 차라리 불확실성 어차피 올려, 올릴 거면 빨리 올리고 이런 불확실성을 털고 가는 게 좀 주가에 좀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아, 사실 이거를 올려도 또 다, 또 다음 달이든 다다음 달이든 또 얼마나 빠르게 올릴지 또 이것도 논의를 또 할 텐데, 짤 빨리 이렇게 시장 빨리빨리 올리, 올릴 거면 빨리빨리 올리고, 어, 빨리빨리 털어 버려서, 어, 주가에 좀 영, 악영향을 좀 덜 미쳤으면은 하는 바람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파이, 이번에 업데이트된 소파이 기관 매수 현황을 보시면은 많은 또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 어, 매수를, 매수를 하는 게 더 많고 매수를 하고 있는, 어, 기관들이 훨씬 많고, 이 빨간색은 이제, 어, 갖다가 판 겁니다. 그래서 매도를 한 상황이고, 초록색이 이제 매수를 한 상황인데, 이제 보시면은 찰스 슈왑, 이제 좀 큰 기관, 큰 증권사들이나 기관들만 언급을 하겠습니다. 그 찰스 슈왑이 이제 삼백만 주 이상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나오고 있고요. 또, 또 이제 중요한 게, 어, 이제 실버레이크가 삼천백만 주를 가지고 있고, 어, 뱅크 오브 뉴욕 멜론 백이십만 주, 그리고 도이치뱅크, 이게 지금 도이치뱅크가 이백칠십만 주로 나오고 있는데요. 지금 증가율이 이천 퍼센트, 약 저번 보유율보다, 어, 이십 배 정도 증가를 한 상태여서 도이치뱅크가 이 지금 주가가 하락했을 때 굉장히 많이 주워 담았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어, 기관 매수 현황은, 어, 여기까지고, 그리고 이제 공매도 현황은 저번에 말씀드렸던 이십에서 이십일 퍼센트 수준으로 계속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큰 변화는 없, 변화는 없고요. 지금 뭐 약간 뭐 영 점 영오 퍼센트 뭐 줄었다고는 나오는데 사실 이거는 큰 의미가 없는 거고, 지금 일억 이천만 삼백, 일억 이천삼백만 주 정도가 이제 팔억 주 중에 어, 공매도로 나와 있고, 이게 지금 주가가 또 실적 발표 후에 상승하고 하면은 좀 주가 상승에 어, 이제 기폭제가 될 수 있는 양이라고는 볼 수 있습니다. 뭐 지엠이 같은 숏 스퀴즈는 아, 어렵, 일어나기 어렵지만 또 그래도 주가 상승을, 주가가 계속 상승을 하면은 공매도들이 이거를 커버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계속 사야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일억 이천만 주를 빌렸으니까 이걸 다시 사서 갚아야 돼서 이거를 다시 사면은, 어, 매수 물량이 많이 많아지고 주가가 오르는데 거기에 대한 조금 기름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아, 아니, 좋아, 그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항상 시주, 항상 투자는 신중하게 본인이 잘 조사를 해갖고, 어, 투자를 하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